자, 그러면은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거 다 설명을 했는데 잠깐 보도록 할게요. PPT로. 소방설비기사 핵심 공부법인데 이거는 이제 방법이 아니고요. 주로 응시 자격이 어떻게 되는가를 한번 보라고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인터넷에서 물론 있고요. 한국산업관리공단에 들어가도 또 전화로 물어봐도 정확히 할 수 있고. 그래서 내가 애매하다, 뭐 컴퓨터학과, 뭐 간호학과 나온 사람도 소방을 시험 자격이 된다는데 나 애매하다 하면 전화로 물어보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소방 원론은 공통 과목이죠. 제일 쉽고 재밌어요. 그리고 이제 원론에서 배운 내용이 이제 기계나 전기, 법규 쪽에도 중복돼서 나올 수 있고요. 그리고 위험물, 1부터 6류 위험물 이런 게 이제 나오는데, 위험물 잠깐 예를 들어 소개를 해볼까요? 위험물은 필수적으로 해야 해요. 1류부터 1, 2, 3, 4, 5, 6 있는데 일류 위험물을 외우려면은요, 이거 외우기 어려워요. 저도 이제 몇 년 만에 터득을 했거든요. 일류 위험물은 끝자가 염류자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일염류 이렇게 외우면 돼요. 그리고 플러스 무기가산화물이 하나 있어요. 무기가산화물. 무기물인데 지나치게 산소가 많은 물질. 일류위험물은 이제 지정수량 순서대로 하면은 황화, 중국에 하면 황화 유적지 있죠? 황화 유적지 철인 마금에서 황화린, 여기 있잖아요. 밑에 지금 황화린하고 일류위험물에 황화린과 삼류위험물에 황린이 몇 유위험물인지 알고 있는지를 구별하는 문제. 제일 밑에 있는 거. 이러면 일류위험물은 황화린, 유황, 적린, 철분, 인산성고체, 마그네슘, 금속분. 하나, 둘, 셋, 7개. 요거는요, 9개인데 8개가 끝자가 염류자가 돼 있어요. 아염소산 염류, 과염소산 염류 이런 식으로요. 삼류염물이 제일 외우기 어려워요. 11개인데 이러면 이제 네 형제를 찾아야 네 형제, 사형제. 사형제가 알킬 형제가 있고요. 알킬 알루미늄, 알킬 리튬, 알칼 형제가 있고. 이거는 빨리 따는 게 아니고 암기하는 방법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금금 형제가 있고, 알킬, 알칼, 알칼리 금속, 알칼리 금금 형제, 금속 인화물, 금속 수소화물. 그리고 칼칼 형제가 있어요. 칼륨, 칼슘 또는 알루미늄 탄화물. 그래서 네 형제가 있어요. 첫자가 알킬자 들어가는 거, 첫자가 알칼자 들어가는 거, 금금자 들어가는 거, 금속자, 칼륨, 칼슘에서 칼칼자 들어가는 네 형제. 여기에 이제 플러스 황윤아, 여학생 이름으로요.
황린, 저 황린 여기 있네요. 황린이 3류 위험물이죠. 그죠? 황화린은 몇 류 위험물이에요? 2류 위험물이죠. 그래서 황화린은 2류 위험물이고 황린은 3류 위험물이다. 황화유적에서 황화. 요거는 황린이니까 황자, 황화린이니까 황화자 이렇게 했어요. 유황, 나트륨 이렇게 하면 돼요. 사류위험물이 이제 사류니까 네 가지가 있어요. 네 가지가 뭐냐면은 이제 특수인화물이 있고요. 특수인화물. 그리고 뭐죠? 그거. 알코올류가 있고, 석유가 있고, 참기름, 콩기름 등 먹는 동식물류가 있어요. 동식물류도 위험물이에요. 왜요? 위험물은 동식물류로 참기름, 콩기름도 50드럼, 10,000리터 이상, 한 드럼이 200리터거든요. 있을 때 하나가 불 붙으면 전체가 다 불 붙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위험물법으로 정한 거예요. 그래서 오또기 참기름 공장, 뭐 저기 뭐죠? 그 해표 식용유 공장 가면은 50드럼 모여있겠죠. 오류위험물로는요. 그래서 네 가지. 네 가지가 있는 석유류가 또 1석유류부터 4석유류까지 네 가지가 있어요. 그러면 얘를 네 가지로 따지면 하나, 한 가지, 두 가지, 요거 네 가지죠. 네 가지에다가 하면 여섯 가지죠. 일곱 가지가 있어요. 구체적으로는. 하지만 크게는 네 가지죠. 오류위험물은 끝자가 염류자가 8개가 있다겠죠? 8개가 있는데 이거는 끝자가 물자가 5개가 있어요. 물자가. 여기에 5개가 있어요. 5개. 그리고 플러스 오류위험물은 폭발성 물질이거든요. 폭발하면 사람도 실성할 수도 있죠. 그래서 희자가 들어가요. 히히히 하면서 희자가 3개나 있어요. 그리고 플러스 그럼 8개죠. 얘도 9개인데 여기에 이제 질산에스테류 하나만 추가하면 돼요. 질산에스테류. 육류위험물은 이제 세 가지뿐이에요. 그래서 산이 이렇게 있어요. 첫 번째 산은 과염소산이고요. 두 번째 산은 질산이에요. 이렇게 기억하면 쉬워요. 여기 중간에 소가 한 마리 있어요. 이 소가 과산화수소예요. 옥시풀, 소, 과산화수소. 세 가지예요. 과산화수소. 과산화수소가 뭐죠? 지나칠 과자. 우리 위험물에서 과자는 다 지나칠 과자예요. 산은 산소 산자고요. 지나치게 산소와 합한 수소다. 그래서 옥시풀, H2O2거든요. 화학식이. H가 수소고 O가 산소, 옥시겐, hydrogen 이러잖아요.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산이 과염소산, 두 번째 산이 질산. 그 산 사이에 소가 한 마리 있는데 그 소 이름이 과산화수소다. 이 소가 300kg 정도 되니까 지정수량이 300kg부터 이거는 법에 적용을 받는다. 그러면 이 끝자가 우리 인류물은 이제 염소산 염류, 아염소산 염류, 과염소산 염류 이렇게 염소자가 들어가거든요. 끝자가.
끝자가 염류자가 들어가거든요. 하여튼 염소자도 막 방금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염소 한 마리에 50kg이에요. 아염소, 과염소, 일반 염소 전부 다 50kg. 그럼 지정수량이 50kg가 좀 많아요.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위험물 같은 경우도요, 잠깐만 소개하는 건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 위험물 만드는 법만 제가 얘기를 할게요. 6가지 방법이 있어요. 위험물 만드는 법. 제가 지금 만드는 거 위험물 공부했던 사람은 쉽네. 내가 공부했던 것보다 2배, 3배가 쉬워졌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은 방법 없이 그냥 학교 다닐 때처럼 공부를 했으니까 늦게 외워진 거예요. 그래서 공부하는 방법은 보생반화 꺼부 6가지예요. 어떤 문장을 보태가지고 어떤 문장을 생략해가지고 암기법을 만들고요. 바꾸어서 앞뒤 바꾸는 거 여러분들이 많이 해요. 나누어서 하고 문장을, 그 다음에 거꾸로 끝자 따가지고 부분적으로 변경. 부분적이 뭐냐면 예를 들어서 무제비 3년, 3년 무제비. 그럼 연결송수, 연결살수, 연소방지, 무선통신 보조설비, 제연설비, 비상콘센트설비, 3년간 제비가 오지 않는다. 소활동설비 외우는 거예요. 경보설비 외울 때는 비비자자 누가, 비비자자 누가 통단 요거예요. 경보설비는 소방법규에서요. 비상경보, 비상방수, 자동화재 탐지, 자동화재 속보, 누전경보기, 가스누설경보기, 통합감시설, 단독경보용 감지기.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인데 이번에 화재 알림 설비 재래시장에 사용하는 불났을 때 그게 추가됐거든요. 그럼 화자를 어디다 이제 비비자자 누가 통단 화재 알림이니까 통단 화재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통단 화보다 화재 이런 식으로 해서 9개를 만들면 되죠. 이게 8개니까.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바꾸기도 하고 이렇게 뭐죠? 나누기도 하고 생략하기도 하고 해서 만드는 건데 이게 제일 어려운 게 이거 하나만 하고 이걸 들어갈게요. 부분적으로 변경하는 것은 방금 행정, 재정, 금융, 의료 이런 게 이제 소방공무원 시험에 많이 나와요. 그럼 이게 참 외우기 어려워요. 재정이나 금융이나 행정도 비슷하고 의료도 좀 비슷한 것도 같고, 그럼 이걸 부분적으로 이게 외우기 행재, 금우 안 되잖아요. 바꿔도 안 돼요, 이게. 금재, 행의 막 이런 식으로. 그래서 히읗, 지읒, 기역, 이읒 하면 호주가요, 하자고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제일 어려운 부분 다시 한번 보탭니다. 어떤 그 암기법이 있으면은 이게 그 연상 기억이 안 되면 문장을 하나 보태, 또 생략해, 바꾸어. 앞뒤 바꾸는 건 쉬워요. 나누고 문장이 기니까 거꾸로 끝자 따보고 부분적으로 자음으로 변경해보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암기법 만드는 거 혹시 저한테 있어요. 자, 그러면은 방법은 제가 쉽게 빨리 따는 얘기했고 소방원론은 이렇게 나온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소방원론 2예요. 주로 나오는 문제는 이런 게 나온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소방법규.
타법규에 비해서 많이 쉽다. 소방법규 2. 소방법규는 공무원 4사람밖에 안 나옵니다. 청장, 시도지사, 본부장, 서장. 그래서 본부장 하는 일이 없어요. 서장 앞에 책임자로만 달라붙어요. 그래서 이제 크게는 3개로 나눠가지고 공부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민간인은 위험물안전관리자, 소방안전관리자 두 사람밖에 안 나오는 거리거든요. 시험에서는. 그래서 쉽습니다. 그리고 소방법규 밑에 있는 것은 이거는 홍보 같은데 홍보하려고 한 게 아니고요. 이제 제가 방금 이렇게 그 암기법 하듯이 요약해가지고 화수목 출판사에서 올해 나왔는데 값도 싸요. 칼라로 돼 있거든요. 이번에 법이 바뀌었잖아요. 150페이지로 요약돼 있어요. 150페이지. 150페이지잖아요, 이게. 여기서 이제 90%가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된 책이 잘 없어요, 시중에. 없어서 상업적인 내용 아니니까 오해하지 말고 좀 빨리 될 수 있으니까 제가 소개한 거예요. 그 다음에요. 소방 전기 일반, 전기기사 깊이 들어갈 필요 없이 계산 문제 버리고 암기만 해도 12개 가능하다. 자주 나오는 문제를 보고. 근데 12개가 가능하지만 8개만 넘기면은 시험 칠 수 있다겠죠? 여유가 있어요. 그 다음에 전기시설 구조 및 원리. 세 번째 조금 난해한 거죠. 12개 이상은 무난히 맞출 수 있습니다, 얘가. 그 다음에 기계시설 구조 및 원리. 이게 조금 어려워요. 보세요. 분말 소화제도 4가지가 있어요. 1종 분말, 2종 분말, 3종 분말, 4종 분말 이렇게 있어요. 4가지를 외워야 해요. 원료를 외워요. 요건 나트륨 들어가고요. 요건 칼륨, 중탄산 칼륨. 그 다음에 인산암모늄 들어가고, 그 다음에 칼륨에다가 이제 요소가 들어가요. 요거를 외우는 거예요. 근데 이거 외우기가 어려워요. 그럼 방금 암기법이에요. 첫자 따가지고 가장 쉬고 나칼인요지요. 1, 2, 3, 4니까 순서 안 바꿔도 돼요. 나칼인요. 그럼 요거를 나가리요 이렇게 외우면은 쉬워요. 그러니까 이런 것을 제가 만들어 놨다는 거거든요. 조금만 연습하면 되는데 그냥 잠깐 보고 한 1, 2초 보고 나는 이거 암기법 좀 어렵다 하면 넘어가 버리잖아요, 우리가. 그래서 그래요. 자, 그래서 옥내 소화전, 스프링클러, 이게 소방 기계시설 및 구조는 전기선은 안 들어가는 거거든요. 이런 데서 나와요. 그 다음 2차 전기 실기는 이거는 이제 16강 강의를 했다겠죠? 전기설만 잘 따라가면 돼요. 설비자, 경보설비, 뭐 무슨 설비, 설비자 들어가는 데서 많이 나오는데 자탐설비, 경보설비, 피난구조설비 이런 게 전기선이 들어가는 것들이죠. 전선 가닥수를 파악하면은 쉽습니다. 그래서 기계 2차보다도 한 3배 정도 쉽습니다. 시간도 절약되고요. 그리고 2차 기계, 이게 이제 여기서 많이 보기를 해요. 그런데 2차 전기를 따고 나서 기계를 따게 되면은 이거는 보기가 잘 안 돼요. 이제 공부하는 요령도 배웠고요. 대충 출제자 심리 파악이 되거든요. 그래서 전기를 먼저 따라고 했던 거죠.
자, 그래서 마지막에 전기가 쉬우니 그 시간이 적게 소비된다. 그렇게 했죠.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질문이 있으면은 제 책은 시중에 많이 있거든요. 제 책 뒤에는 항상 제 개인 메일이 있습니다. 제 개인 메일로 요청사항이 있거나 암기법 같은 거 뭐 이런 거 요청사항이 있으면 제가 가지고 있는 자료는 다 드릴게요. 저는 이제 뭘 주는 걸 좀 좋아합니다. 뭐 비싼 거 돈 들어가는 것은 없어서 못 주지만은 있는 거 가지고 있는 자료는 잘 주는 편이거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